역사의 스펙터클과 영웅의 드라마만큼 할리우드가 사랑한 주제가 또 있을까요? 스물다섯의 나이에 세계를 정복한 알렉산더의 일대기가 영화로 만들어졌습니다. 이천사 년 마지막 날에 할리우드에선 무려 사십 년 만에 영화의 소재가 된 알렉산더를 최영진 기자와 함께 만나보시죠.
스무살에 왕위에 올라 십삼 년 만에 그리스, 페르시아, 인도에 이르는 대제국을 건설한 역사적으로 가장 위대한 정복자 알렉산더 대왕. 그의 이야기를 올리버 스톤 감독이 스크린으로 옮겼습니다. 제작비 이억 사천만 불을 투입해 삼 년 동안 칠 개국을 돌며 만든 이 영화는 콜린 파렐이 알렉산더 대왕 역을 맡았고 툼레이더의 안젤리나 졸리와 배트맨 포에버의 발킬머가 각각 알렉산더의 어머니 올림피아스 여왕과 아버지 필립 왕을 연기했으며 양들의 침묵의 앤서니 홉킨스가 알렉산더가 신뢰했던 프톨레마이오스 역을 맡아 열연했습니다. 미국의 추수감사절인 지난달 이십사일 개봉해 주말 오 일 동안 이천백육십삼만 불의 수입을 기록, box office 육 위에 올랐습니다. 엄청난 자본과 감독을 포함한 할리우드의 초특급 스타들이 대거 등장하는 영화치곤 초라한 성적이라 할 수 있는데요. 엄청난 졸작, 보는 사람을 지치게 만드는 영화, 드라마가 결여된 영화 등 미국 평단에서도 실망감과 함께 혹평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할리우드 상업 영화에서 한 발 비껴난 플래툰, 칠월 사일생 등 나름대로 의미 있고 정치 사회적 색채가 짙은 진지한 영화를 만들어왔던 스톤 감독이 만든 블록버스터 대작. 미국 흥행 결과로는 올리버 스톤과 블록버스터는 자연스럽지 못하다고 결론 지어진 것 같습니다. 오락과 다큐멘터리가 혼재되어 있고 대규모 전투신으로 대변되는 볼거리 이외엔 세 시간에 달한 영화의 드라마가 빈약하다는 점이 이 영화의 최대 약점으로 지적됩니다.
Alexander was loved.
영웅의 이야기를 접할 때 항상 서두를 장식하는 알렉산더 대왕을 연기하는 콜린 파렐은 관객이 기대하는 상상 속의 인물과는 동떨어진 너무나도 왜소한 모습입니다.
But in the end, I believe
그의 어머니로 등장하는 안젤리나 졸리 역시 영화에 녹아들지 못한 채 시종일관 겉돌고 있다는 점 또한 흥행을 지속하지 못하는 결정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불세출의 영웅을 그리는 장대한 스펙타클과 삼십삼 년의 파란만장한 삶을 산 알렉산더 대왕의 인간적인 갈등, 그리고 거장 감독의 영화에 대한 열정을 담아내기에 백칠십오 분의 상영 시간은 결코 길지 않지만 관객은 그 모든 이야기를 다 듣고 싶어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의 저조한 흥행 성적과는 달리 이 영화를 개봉한 거의 모든 국가에서 알렉산더는 box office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국의 영웅을 소재로 해 찬반 양론이 일었던 그리스에서도 흥행 일 위를 고수해 정작 알렉산더를 제작한 미국에서보다 해외에서 좋은 성적을 올리고 있습니다. 세 시간의 상영 시간을 포함해 극장을 찾는 관객들의 기대에 반하는 몇 가지 약점을 지닌 채 삼십 일 개봉을 앞두고 있는 이 영화가 우리 관객들의 공감대를 얼마나 이끌어낼지 관심이 가는 부분입니다. 와이티엔 스타 최영진입니다.